창세기 11장 말씀에 많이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네, 11장을 우리 드라마 바이블을 통해서 봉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셈은 100세 곧 홍수 후 2년에 아르박삿을 낳았고 아르박삿을 낳은 후에 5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아르박삿은 35세에 셀라를 낳았고 셀라를 낳은 후에 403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셀라는 30세에 에벨을 낳았고 에벨을 낳은 후에 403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에벨은 34세에 벨렉을 낳았고 벨렉을 낳은 후에 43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벨렉은 30세에 르우를 낳았고 르우를 낳은 후에 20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르우는 32세에 스룩을 낳았고 스룩을 낳은 후에 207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스룩은 30세에 나홀을 낳았고 나홀을 낳은 후에 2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나홀은 29세에 데라를 낳았고 데라를 낳은 후에 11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데라는 70세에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더라. 아브람과 나홀이 장가들었으니 아브람의 아내의 이름은 사래며 나홀의 아내의 이름은 밀가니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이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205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예, 아멘. 우리 드라마 바이블을 통해서 성경 봉독을 같이 들었습니다. 제가 마스크를 벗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창세기 11장은 전반전하고 후반전으로 볼 수 있는데요. 전반전은 이제 바벨탑에 대한 말씀이시고 후반부는 셈의 후손에 대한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이번 주일에는 전반부 1절에서 9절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은혜 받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창세기 1절에서 9절은 바벨탑이 어떤 것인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1절을 보면은 온 땅의 언어가 하나였습니다. 하나였고, 즉 노아의 홍수 이래로 그 이후에 우리 온 땅의 언어는 하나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에 이제 그런 인류가 그 동방으로 옮겨다가 시날 평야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거류하게 되는데요. 이제 거기에 모인 인류들이 서로서 의논을 나눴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3절에 보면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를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예요. 즉 이 말씀은 인류가 하나님의 노아의 홍수에 대변하자, 대응하자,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는 절이죠. 그런데 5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던 거예요. 그리고 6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했으니 그 이후로는 그 하고자 인을 막을 수 없게 될 것 같은 하나님의 염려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7절에 보면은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런 도시를 건설하는 것을 그쳤던 거예요. 그것이 이제 8절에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상반절에 11절 상반절에 있는 이제 9절에 나와 있는데요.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였던 겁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어떻게 해요? 혼잡하게 하셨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인류가 말을 서로서 통하지 못하니까 이제는 하나님을 대응하지 않는 그러한 역사적인 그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상반절에 바벨탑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의 은혜를 나눴고요. 제가 갖고 있는 숭실대학교 문화성경에 보면은 학자들이 바벨탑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나온 것을 신학자들이 나온 것이 몇 개가 있어요. 그걸 한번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숭실대학교 문화성경에 보면은 13페이지에 있습니다. 13페이지에 보면은 바벨탑은 어떤 것인가? 그러니까 창세기 11장부터 1절에서 9절. 그러니까 우리 11장의 상반절이 되겠죠. 메소포타미아 사람들은 벽돌로 부어서 장마형의 7층 건물을 지었답니다. 메소포타미아 사람들이 그것이 이제 습관적이었대요. 그것이 스바냐 1장 5절에 이렇게 그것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학자들이 창세기에 나오는 바벨탑은 메소포타미아의 지구랏을 가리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해석하며 니므롯이 만든 마르둑 신전을 바벨탑으로 보고 있습니다. 좀 말이 굉장히 어렵죠. 지구랏. 지구랏의 뜻은 뭐냐 하면은요, 높은 곳이라는 뜻이에요. 높은 곳. 높은 곳에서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높은 곳에서 그 마르독 산에 그 나브롯에서 화성이 이렇게 붉은 별이죠. 붉은 별. 그 별을 향해서 우상을 숭배하고 그런 것을 했다라는 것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메소포타미아, 가나안, 이집트, 그리스의 신화, 영웅 숭배에 많은 영향이 되었다. 이런 거가 신학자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들이 악한 일을 도모하지 못하도록 어떻게 했나요? 언어를 혼잡케 해서 사람을 흩어버리셨던 거예요. 그래서 그 바벨의 뜻은 결국은 우리 구절에 나왔듯이 뭐죠? 언어의 혼잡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유다 역사가 요세푸스와 홍수를 경험한 사람들은 높은 탑을 건설해서 또다시 내릴지 모를, 그죠? 하나님의 그 홍수 내릴지 모르는 홍수에 대비하여 하나님께 대항하였다라고 유대인의 고대사 1권 4장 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재되어 있어요. 이거는 신학자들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창세기 11장 1절에서 9절에 바벨의 언어의 혼합을 가져오게 한 것에 대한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인류가 창조주이신 하나님에 대한 어떻게 보면 반항이었죠. 반항으로 바벨탑을 세우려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보신 하나님께서 바벨탑을 이렇게 언어를 혼란에 하게 하기 위해서 바벨탑을 이렇게 어떻게 보면 무너뜨린 거였죠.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바벨탑의 그 의의에 대해서, 뜻에 대해서 같이 나누고 은혜 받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리옵나이다. 우리 미래사랑교회 성도님들 일주일 동안도 이 세상에 지내면서 많은 어려움과 재정적인 어려움과 심리적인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이 잘 보호하여 주시사 이때까지 잘 생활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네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거룩한 성일을 맞아서 성전에 나와서 바벨탑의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같이 은혜를 나눴습니다.
우리 사람들이, 인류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바벨탑을 짓기를 하였으나 하나님께서 그것을 용서하지 않고 언어를 흐트렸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시여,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항상 하나님의 뜻에 맞는 생활을 할 수 있는 우리 위례사랑교회 성도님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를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찬송가 448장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가신 길을 따라 좁은 길로 가오리다. 가기 좋은 넓은 길로 많은 사람 갈지라도 멸망으로 가는 길은 나는 가지 아니하고 주님 가신 영생의 길 좁은 길로 가오리다. 주님 가신 뒤를 따라 순종하며 가오리다. 많은 사람 믿음 없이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가는 길은 나는 가지 아니하고 주님 가신 생명의 길 좁은 길로 가오리다. 주님 가신 진실한 길 의의 길로 가오리다. 좁은 문과 좁은 길은 십자가의 길이오니 영생 영광 바라보며 천국 가는 길이오니 죽기까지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가오리다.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과 내주하심이 위례사랑교회 성도님들 위해, 성도님들의 하는 일 위에, 위례사랑교회 위에, 위례문화원 위에 영원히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